네, 안녕하세요. 나이스세무법인 조봉기세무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에 세법 개정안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이번 세법 개정안에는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요. 어, 시간 관계상 한 번에 전부 다 다루는 것이 어려워서 주제를 좀 나눠서 세법 개정안 소개 영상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그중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이번 세법 개정안에 나오기 전부터 언론에서 자주 보도되었던 내용이었죠. 바로 상속 증여와 관련된 내용들을 먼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세법 개정안 이 탄으로 개인 사업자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실 세법 개정안 내용만 따로 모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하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시작해보시죠. 네, 이번 세법 개정안 중 첫 번째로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상속세 자녀공제 금액을 확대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현행 상속세의 공제 체계를 먼저 살펴보면요. 어, 기초공제 이억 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인적공제라는 것이 있는데 상속인인 자녀에 대해서는 자녀 일 인당 오천만 원의 공제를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억 원의 일괄 공제도 있는데요. 네, 앞서 설명드린 기초공제와 인적공제를 합한 금액이 일괄공제 오억 원보다 적으면 일괄공제 오억 원을 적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네, 그런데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 인적공제 중 자녀 일 인당 공제 금액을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으로 대폭 인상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파격적인 개정 내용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수치로 한번 보시죠. 만약 배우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녀 한 명이라고 한다 그러면 상속세 신고 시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이 기초공제 이억 원 플러스 인적공제 오억 원 플러스 배우자 상속공제 오억 원 해서 십이억 원이 됩니다. 즉 상속재산가액이 십이억 원까지는 상속세가 나오지 않게 되는 거죠. 여기서 상속재산가액은 피상속인이 보유하고 있던 재산가액에서 부채를 차감한 후의 금액이기 때문에 뭐 담보대출이 포함되어 있는 부동산으로 본다고 한다 그러면 십이억 원이 훌쩍 넘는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었어도 앞으로 상속세는 나오지 않을 수 있는 결과가 되는 겁니다. 이 개정 취지로는요, 중산층 그리고 다자녀 가구의 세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어, 사실상 그 혜택은 중산층보다는 자산가들에게 돌아갈 것으로 예상이 돼서 어, 부자 감세라는 부정적인 시선도 있습니다. 만약 상속 공제 금액을 물가 수준에 연동해서 어, 지속적으로 점차 증가시켰더라면 부자 감세라는 부정적인 인식보다 중산층의 상속세 부담 완화라는 개정 취지에 좀 더 부합하다는 평가를 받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네, 첫 번째 개정안과 함께 살펴봐야 할 두 번째 개정안 내용입니다. 상속 증여세 최고세율 및 과세표준을 조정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현행 상속 증여세 과세표준 구간은 과세표준 일억 원 이하인 경우에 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번 개정안에서 과세표준 이억 원 이하인 경우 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는 것으로 저세율 과세표준 구간을 늘려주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행 상속 증여세 최고세율은 오십 퍼센트로 과세표준 삼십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 이 최고세율을 적용하고 있었는데요. 이번 개정안을 보면 오십 퍼센트의 최고세율 구간을 삭제하고 과세표준 십억 초과분에 대해서 적용하는 사십 퍼센트의 세율을 최고세율로 바꾸겠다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이 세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 향후 오 년간 상속세에서만 약 사조 원 이상의 세수가 감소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그 감세의 혜택이 최고세율을 적용받던 고액 자산가들이 거의 향유하게 될 것이라는 논란도 이어지고 있어서 실제 세법 개정으로 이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세 번째 개정안입니다. 가업상속 공제에서 사업 무관자산의 범위를 조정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상증세법상 가업상속 공제 규정은 회사를 오랫동안 운영해온 대표자가 돌아가시는 경우에 그 회사의 주식 가치가 높아서 발생하는 상속세 부담을 완화해주고 성공적인 가업 승계를 지원하고자 만들어진 세제 혜택인데요. 하지만 회사가 사업과 직접 관련 없는 자산, 일명 사업 무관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회사의 총 자산 중 사업 무관자산이 차지하는 비율만큼은 가업상속 공제액에서 차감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네, 사업에 직접적인 필요가 없는 자산에 대해서까지도 혜택을 줄 수 없다는 입장이 반영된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상증세법에는 이 사업 무관자산의 범위를 열거해 놓고 있는데요. 현행 규정상으로는 비사업용 토지 등과 영업활동과 관련 없는 주식 등, 그리고 임대용 부동산, 사업과 관련 없는 대여금, 과다보유 현금 등이 대표적인 사업 무관 자산에 해당을 합니다. 이번 세법 개정안에는 이 가업 승계를 지원한다는 취지로 사업 무관 자산의 범위를 좀 더 명확하게 열거하였는데요. 법인이 보유 중인 임대 부동산 중 임직원에게 임대하는 주택은 제외한다는 내용과 대여금 중 임직원의 학자금과 주택자금 목적 대여금은 제외한다는 내용이 추가되었고요. 과다 보유 현금은 현행 직전 오 개년 평균의 백 퍼센트 초과분에서 직전 오 개년 평균의 이백 퍼센트 초과분으로 그 기준이 완화되었습니다. 한편 최근 들어 가업상속 공제와 가업승계 증여 특례를 적용받는 사업자들의 비중이 점차 늘고 있다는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지속적인 세법 개정으로 과거보다 가업승계 요건과 사후관리 규정이 완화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하지만 가업상속 공제는 세금 감면 규모가 매우 큰 만큼 자칫하면 엄청난 세금을 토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사전에 충분한 검토가 필요하고요. 지속적인 모니터링도 매우 중요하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세법 개정안 중 상속 증여와 관련한 중요 내용을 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이 다음 영상은 초반부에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 사업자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실 만한 세법 개정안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나이스세법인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